오늘따라 부끄럽다. <laughs> 강과장!
안녕하세요.
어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오늘도 찾아오셨군요.
네. 네네네. 맞습니다.
오늘도 고민 고민 하다가 도대체 소개시켜 드릴 게 없어요.
네. 네.
겨울이라 네, 뭐 난방에 관한 것도 좀 소개시켜 드리고 해야 되는데 아직도 덜 준비된 것들이 있어서 차차 뭐 또 기름통이라든지 이런 거 좋은 것도 들어올 테니까 그때 들어오면 또 말씀을 드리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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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은 좀 감성, 블링블링한 감성, 네, 좀 따뜻한 감성 뭐 이런 걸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성. 네. 네. 알겠습니다.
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쁜 등들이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요 지금 네온 사인 같은 이 지금 이 느낌, 네, 요런 거 블링블링한 러브 스타 별, 네, 그 다음에 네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볼들이 쫙 달려 있는 거, 네, 요 감성적인 엘이디, 이 안에 있는 게 지금 엘이디 등이거든요.
아, 그러니까요. 아, 아. 궁금했었어요. 이거 항상. 네. 네네네. 아, 그렇구나.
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플라스틱 볼 위에다가 또 뭘 또 감아 놓은 거예요.
네. 어, 어,
이쁘게 하나하나. 이게, 이게 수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그렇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또 제가 작업을 하는 겁니다.
어. 아, 이거 밤에는 꽤 예쁘겠네요.
메이커는 네, 지금 저희가 좀 환한 데서 켜놔서 그런데 밤에 보시면 상당히 이쁘죠.
네. 음.
네, 아마 되게 없던 감성도 울컥하게 만드는, 네, 다른, 네, 우리가 <laughs> 바로 이 회사의 이름은 코, 코, 볼.
벌, 벌써 울컥하네요. <laughs> 네.
<laughs>
오케이. 아주 좋았어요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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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
코, 코, 볼.
<laughs> 코코볼.
<laughs> 네, 코, 코코볼이라는 곳에서 이제 나온 코코볼 라이트라고 합니다.
네.
네, 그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.
아, 네.
옛날부터 뭐 이것저것 뭐 많이 시도하신 모양인데 요즘에는 이게 꼭 캠핑용이기보다는 이제 그 집안 인테리어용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.
네. 오,
예, 이제 전기를 꽂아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상당한 전기 소모도 굉장히 적어요.
예.
뭐 엘이디들 작은 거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저전력으로 사용을 해서 뭐 요즘같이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.
어, 그렇죠.
그럴 때 대비해서 집안에 좀 블링블링하게 꾸미고 싶다.
아,
내지는 겨울 캠핑, 동계 캠핑 가서 뭐 뭔가 좀 이렇게 좀 블링블링하게 아니면 뭐, 뭐 크리스마스의 느낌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이제 이런 걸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.
네. 아, 네.
근데 집에서도 많이 사용해요.
음.
저희도 집에 이거 막 주렁주렁 걸어놔가지고, 네, 와이프 몰래 막 걸어놨거든요.
아, 그래요?
걸어놔서 불 한번 딱 켜니까 여기가 무슨 무당집이냐며.
네.
<laughs> 하지만 좋은 걸 어떡합니까?
아, 핀잔 듣고.
네, 좋은 걸 어떡합니까?
어, 그러니까요.
블링블링한 거. 네, 집에 되게 저도 이거 많이 설치를 해놔서 집에 뭐 꼭 캠핑장뿐만이 아니라 집에도 한번 몰래 사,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이제 가족들 몰래 이렇게 딱 설치해 놓고 점등식 하시면 네, 많이 좋아하실까요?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아, 우리 애들, 우리 딸은 확실히 좋아할 것 같아요.
네.
아, 예쁘네요.
밤에 보면 진짜 더 이쁩니다.
이백이, 이백이십 볼트 꼽아서 하는 거네요.
네네. 이게 전체 길이가 한 대략 한 삼 미터 정도 나오고요. 끝에서 끝까지.
네.
그 다음에 저 연장선이 저 지금 길게 돼 있잖아요. 저 연장선 길이가 대략 한 일 점 몇 미터인가 나오는 것 같은데 또 굉장히 깁니다.
어, 예.
그리고 참고로 이 두 개를, 두 개를 사서 더 길게 연장을 <laughs> 하실 수도 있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네.
아,
연장하는 이제 그 콘센트가 있어서 두 개를 동시에 두 개를 사서 더 길게도 연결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.
어, 어. 이게, 어, 이게 하나의 제품이군요.
네네네. 이게, 네네.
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거.
요게 한 줄입니다.
어,
네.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오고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지금 뭐 이렇게 이쁜 컬러로 이렇게 뭐 빨주노초 파란 건가요?
음,
뭐 여튼 그런 개념으로 있고, 그 다음에 하얀색, 그 다음에 또 약간 파스텔 톤, 네, 되어 있는 요 모델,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
네. 음, 네. 아, 아. 무슨 실뜨기 뭉치같이 생겼는데,
네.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불을 켰을 때 뭐 각자의 빛이 나온다기보다는 안에 그냥 똑같은 그 이런 저런 칼라, 하얀색이 아니라 약간 전구색, 네네.
네. 주광색, 예, 전구색.
전구색 같은 칼라들이 불이 켜져요. 네, 고, 그렇게만 켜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뭐 불빛이 뭐 여러 가지 칼라가 아니라 똑같은 칼라지만 그래도 이제 뭐 겉에의 분위기 자체는 지금 멀리서 한번 보여주시죠.
어, 예. 음, 네. 네네.
보일까요? 지금 걸어놓은 게 이제 분위기 자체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.
네. 음, 전구색, 안에 전구는 똑같지만은,
네네. 그리고 얘가 이제 캠핑장용으로 새로 나온, 캠핑용으로 새로 나, 나온 모델이에요. 그 전에는 뭐 실 같은 걸로 해서 종이 같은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감싸가지고 이렇게 누르면, 내지는 누르면 폭 들어가고, 그러니까 애기들이 만지면 다 푹 들어가게끔 돼 있었고, 그때 당시에는.
음, 네. 어, 아,
그 다음에 물에 젖으면 없어지는, 그러니까 흐물흐물해지는 그런 재질이었어요.
네. 음,
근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에 이제 플라스틱 공 같은 거에 그 다음에 감아 놓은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방수도 됩니다.
음, 아, 그래요?
네, 혹시나 뭐 꽂아놔, 밖 외부에 꽂아놨는데 혹시 비가 오거나 했을 때 뭐 잘못되지 않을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어느 정도 기본 방수는 되니까.
어, 이게 이제 삼 미터 정도 되는 거고, 총 열여섯 개.
네네네. 네네.
아, 볼이 되어 있는데, 이거는 흰색만 되어 있구나.
네네.
아, 그러네요.
깨끗하죠. 네.
어, 이렇게 해서 세 가지.
네.
아,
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얘네들 이제 전기로 사용을 한다면 이런 거 있습니다.
네.
뭐 글리터 볼이라고 하는데, 이게 뭐 금색이랑 분홍색이랑 뭐 이렇게 섞여 반짝반짝한 걸로 섞여 있는데, 얘는 이제 건전지용으로 나왔습니다.
네. 음,
얘도 한 이 점 몇 미터 정도 나올 거고요, 길이가.
어,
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건전지 넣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나오고요.
건전지용으로. 어, 괜찮네요.
네.
그냥 집 안에 방에다가 이제 걸어 놨다가 캠핑 가도 되고, 생각보다 그렇게 안 비싼 것 같네.
네.
사만 구천 원 정도?
네네네.
어,
뭐 비싸다면 비싼 거고 안 비싸다면 안 비싼 거지만, 네.
예, 예, 예. 뭘, 아, 그러니까. <laughs>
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
아, 코코볼.
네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셨던 거죠. 러브하고 별
네.
있는 게 이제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고요. 다 엘이디예요. 저게 꼭 네온사인 같은 느낌을 주지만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.
네. 아,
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기를 꽂아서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,
아, 아, 이게 딱 저 모양인가 보죠?
네네네.
러브하고 별?
네네네.
아, 그렇구나.
요 박스 안에 이렇게 딱 저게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.
어, 이백이십 볼트.
네, 똑같이.
이거는 가격이, 아, 여기 있구나.
얘는 또 생각외로 그렇게 또 많이 비싸지는 않아요.
마, 어, 만 육천 얼마네?
네.
어, 괜찮네요.
나름 블링블링하고 또 감성적이고, 네, 다 엘이디입니다.
아, 엘이디구나. 예.
이게 엘이디로 되어 있더라고요.
음, 그니까.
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젊은 분들, 뭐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긴 하는데 꼭 한두 개씩은 꼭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
네. 아, 별 따로, 아, 이렇게, 아, 따로따로 켤 수 있게 돼 있는 거구나.
어. 네. 저희가 두 개를 같이 동시에 걸어놨죠.
네.
네.
아, 별이 따로, 러브가 따로?
네네네.
제품이?
네네.
아, 아, 먼저 번에 텐트 영상 설명할 때도 어떤 분께서 이거 어디 제품이냐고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.
그래서 아, 네, 맞아요. 그렇게 해서 그렇게 저기 댓글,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또 칭찬의 댓글을 달아드렸습니다.
예, 예. <laughs> 그래요? 코코볼.
네. 코코 볼.
코코볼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 오늘은 이 정도까지 소개시켜 드려야 될 것 같고요.
예, 간단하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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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간단하게 오늘은. 요즘에 또 너무 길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, 제가.
아, 그래요. 예, 예, 예.
네.
지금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좀 짧은 것도 좀 있어야죠. 네.
하여튼 지금 십일월 마지막 주인데 언제 또 기회 되면 먼저 번에 우리가 가려고 그랬다 못 간 거.
네.
예, 야외에서 뭐 이제 한번, 예, 예, 예.
아, 맞아요. 야외 촬영 한번 해보자 라고 했던 부분이 있는데 조만간, 네, 빨리 잡아서, 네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취소됐죠. 예. 그러니까요. 예, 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